우리 앞뒤 좌우분들과 인사 나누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옆 사람하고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한 주간 잘 보내셨습니까? 예. 여러분, 한 주간 하나님의 말씀 들고 잘 사셨습니까? 승리하셨습니까? 예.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들고 승리하는 하나님의 백성, 전투하는 하나님의 군사인 줄 믿습니다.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은 계시록 사 장 보겠습니다. 계시록 사 장 십 절 십일 절 말씀입니다. 계시록 사 장 십 절 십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십사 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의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이르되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아멘. 오늘은 예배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말씀을 좀 나누고 싶습니다. 여러분, 어, 기독교 신앙에서 예배는 진짜 중요합니다. 너무나 중요한 요소입니다. 어, 그리스도인을 드러내는 정체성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나는 예배하는 사람이다. 한번 따라합시다. 나는 예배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모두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근데 이 예배자, 이 예배자의 정체성은 이 성, 어, 성경에서 보면은 예배를 보여주는 최초의 사건이 무슨 사건인지 아세요? 예배를 보여주는 최초의 사건, 가인과 아벨의 사건이에요. 여기에서부터 오늘 본문, 오늘 본문, 오늘 본문은 천상의 예배입니다. 계시록 사 장은 천상의 예배, 이 장면에 이르기까지 성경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는 백성임을 계속해서 천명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누구냐? 누구냐? 우리는 예배하는 백성이다. 거룩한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존전에 예배드리는 백성이다. 그래서 먼저 믿는 우리들은 다음 세대에게, 그리고 믿음의 후배들에게 뭘 전승해야 돼요? 예배를 전승해야 돼요. 예배를 계승해야 돼요. 아멘이십니까? 이것이 우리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오늘 어, 이 계시록 사 장을 쭉 묵상하다가 이런 생각이 떠오르더라고요. 이 성경에 기록된 예배를 가만히 살펴보시면 예배 드리는 이 일 때문에 어떤 면에서는 엄청난 갈등이 벌어지더라는 거예요. 예배 드리는 일 때문에. 여러분, 예배는 다 하나님 앞에 좋은 거잖아요. 그죠? 근데 이 예배가 어떤 때는 심각한 갈등을 일으키더라. 그 대표적인 사건이 뭡니까? 가인과 아벨 사건이에요.
여러분, 이 사건은 예배 때문에 형이 아우를 죽인 살인을 저지르는 사건으로 비화됩니다. 그렇죠? 가인이 아벨을 죽여버렸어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예배 때문에 사람을 죽일 수 있다, 예배 때문에 사람을 정죄할 수 있다, 이걸 딱 보여주는 말씀이에요. 사람을 정죄할 수 있어요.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느냐? 내가 드리는 예배는 다 맞다는 거예요. 다 옳다는 거예요. 하지만 저 사람이 드리는, 저 집단이 드리는 예배는 다 틀렸다. 그런 관점으로 예배를 대하면 이 예배 때문에 상처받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이 예수님 시대 때 예루살렘에 사는 유대인들과 사마리아에 사는 사마리아인들 사이에서도 이 예배 마찰이 있었습니다. 아주 심각한 마찰이었습니다. 자, 요한복음 사 장 이십 절 보여주실까요? 우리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이 무슨 뜻입니까, 여러분? 사마리아 사람은 이 산에서 계속 예배했어요. 이 산이 무슨 산입니까? 그리심산. 그러니까 이 그리심산에서 예배 드리는 이 예배가 진짜 예배고 이 예배 외에는 다 가짜라고 사마리아 사람들은 주장했어요. 반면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은 아니라는 거예요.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은, 유대인들은 뭐라고 했습니까? 진짜 예배는 어디에서만 드리는 예배가 진짜라고요? 예루살렘 성전에서만 드리는 예배가 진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마리아 사람 너희들이 드리는 예배는 다 가짜다, 이렇게 주장했어요. 그러니까 이 예배 때문에 서로를 향해서 적대감을 드러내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대로 예배 드리고 자기들은 자기들이 예, 자기들끼리 예배 드리면서 서로를 다 원수처럼 쳐다보는 겁니다. 예배가 어떤 면에서는 사람을 갈라놓았어요. 예배가 어떤 면에서는 사람을 반목하게 한단 말이에요. 여러분, 사울은, 사무엘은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사울을 왕으로 세운 사람입니다. 초대 왕 사울을 왕으로 세웠어요. 그렇죠? 그런데 사무엘과 사울이 갈라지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뭐였어요? 그것도 예배였어요. 그럼 잘 들어야 됩니다, 여러분. 사울이 왕이 되고 난 다음에 블레셋과의 전쟁이 있었습니다. 아마 그 이제 레위기에도 나오고 민수기에도 나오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진하기 전에, 또 뭐 어디로 옮기기 전에, 그 다음에 전쟁을 하기 전에, 이때 뭘 먼저 드린다고요? 제사, 예배를 먼저 드렸어요. 그래서 제사장이 와가지고 예배를 집례하면 예배를 드리고 출전하는 겁니다. 우리도 그렇죠, 그죠? 군대 가기 전에 이제 우리 예배 드리고 안수기도 받고 이렇게 가잖아요. 똑같아요. 그런데 전쟁은 다가오는데 사무엘이 약속한 시간이 지났는데도 도착하지 않는 겁니다. 아마 라마에서 거기까지 오기가 굉장히 지금처럼 뭐 케이티엑스나 이런 거 타면 딱딱 맞춰서 올 텐데 아마 그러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백성들이 전쟁을 앞두고 흔들리는 거예요. 요동하는 거예요. 흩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사울이 자기는 제사장이 아닙니다. 왕입니다. 그런데 예배를 드려버렸어요. 예배를 해치웠어요. 백성들에게 어? 이런 어떤 흩어짐을 면하기 위해서 예배를 해치웠습니다. 전쟁을 망치면 안 되잖아요. 국가 운명이 여기 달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이 오지도 않았는데 제사를 드려버렸어요. 뒤늦게 사무엘이 딱 와보니까 예배를 다 드린 거예요. 그래서 사울에게 이런 이야기를 해요. 자, 사무엘상 십삼 장 십일 절부터 볼까요? 십삼 장 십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행하신 것이 무엇이냐 하니 사울이 이르되 백성은 내게서 흩어지고 당신은 정한 날 안에 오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은 믹마스에 모였음을 내가 보았으므로. 이게 두려운 거예요. 두려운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했다고요? 십이 절 시작. 이에 내가 이르기를 블레셋 사람들이 나를 치러 길갈로 올라오겠거늘 내가 여호와께 은혜를 간구하지 못하였다 하고 부득이하여 번제를 드렸나이다. 내가 드린 것은 부득이하게 드렸습니다. 블레셋 사람이 쳐들어올 것 같은데 백성은 흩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부득이하게 드렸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물어보겠습니다. 사울왕 입장에서는 여러분, 여러분이 사울왕이라 생각하면은 그 입장에서 이해가 됩니까? 안 됩니까? 어느 측면에서 이해가 되죠. 아니, 제사장이 빨리 와야 될 거 아니에요. 안 왔잖아요. 그래서 이 백성들이 흩어짐을 면하기 위해서 예배를 드렸어요. 그래서 사울이 뭐를 부득이하게 번제를 드렸나이다. 그러니까 사울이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자, 십삼 절 보여주실까요? 십삼 절 이렇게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나이다. 됐습니다. 왕이 망령되이 행했다, 이 말은 왕이 미친 짓을 했습니다, 이 뜻입니다. 왕이 미친 짓을 했습니다. 여러분, 뭐 때문에 갈등을 빚고 있는 거예요? 뭐 때문에 갈등을 빚고 있는 거예요? 예배 때문에 갈등을 빚고 있는 거예요. 왜 당신이 예배를 집례했냐 이거예요, 지금. 왜? 이런 장면이 사울과 사무엘 사이에 한 장면이 더 있어요. 사울이 아말렉과 전쟁을 나갈 때 사무엘이 사울에게 하나님의 계시를 전달합니다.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아말렉을 진멸하라는 거야. 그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그건 다 설명할 수 없어요. 하여튼 진멸하라고 전달했어요. 하나님의 계시를 전달한 겁니다. 그런 하나님의 계시를 듣고 전쟁에 나갔는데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이 전쟁에서 사울이 크게 이겼어요. 그래서 사울이 이기고 돌아오면서 어떤 생각을 했느냐? 아, 내가 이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셨는데 너무 감사하니까 그 전리품 중에서 좋은 것을 택해가지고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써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한 것 같아요. 그래서 좋은 것을 딱 남겨둔 거예요. 진멸하라고 했는데 진멸하지 않고 남겨둔 거예요.
그때 사무엘이 와서 하는 말이, 자, 사무엘하 십오 장 십구 절입니다. 십오 장 십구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어찌하여 왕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고 탈취하기에만 급하여 여호와께서 악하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였나이까.
어찌하여 왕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고 탈취하기에만 급하여 여호와께서 악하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였나이까.
칭찬을 못 들었습니다. 칭찬을 못 들었어요. 자, 이십이 절 넘어가셔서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은. 이십삼 절 시작. 이는 거역하는 것은 뭐와 같다고요?
점치는 자와
점치는 재와 같고 완고한 것은 뭐라고, 뭐와 같다고요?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여러분, 이십이 절 다시 떼어보십시오. 이 말씀 너무나 유명한 구절 아닙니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는 거예요. 예배보다 낫다는 거예요. 말씀을 듣는 것이 너희들이 숫양의 기름, 좋은 기름 가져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물로 드리는 것보다 더 낫다는 거예요. 이걸, 이걸 여러분 이 관점에서 봐야 되지 모든 일반화시키면 안 됩니다. 자, 금방 말씀드렸던 이런 갈등은 다 예배 때문에 생겼어요. 예배 때문에. 결국 하나님이 사울을 버리는 일까지 발생했어요. 왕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함으로 왕 하나님도 당신을 버렸나이다. 자, 이 대목에서 이제 불편한 이야기를 좀 하고 싶어요. 여러분, 현대교회도 이런 갈등이 많아요, 적어요? 예. 예배 때문에 갈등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예배를 이런 식으로 드려야 됩니다. 예배 형식에 대해 때문에 갈등이 있어요. 있습니다. 찬양은 이렇게 해야 됩니다. 어떤 사람 이렇게 해야 된다고, 저 사람 저렇게 해야 된다고 그러고, 찬양대는 이렇게 해야 된다고 다 이야기합니다. 다 이야기해요. 설교가 좋니 어렵니 뭐 기니 뭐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헌금, 안내, 방송, 기도. 여러분, 이 예배에 관련된 이 모든 것들이 우리의 예배 가운데 실제로 갈등이 존재한단 말이에요. 실제로 갈등이 존재합니다. 이게 잘 안 풀려요. 왜냐하면 이게 다 맞다는 거예요. 자기가 생각하는 것이 맞다는 거예요. 우리나라에 목사님들 가운 입는 문제, 벗는 문제 굉장히 심각했습니다. 우리 교회는요, 제가 가운 벗는다고 했을 때 아주 쿨하게 허락해 주셨어요. 이 이야기는 좀 이따 하겠습니다. 어떤 교회는 강대상을 두 개로 할 거냐 한 개로 할 거냐 아직까지 싸우는 교회 있습니다. 제가 아는 교회 있어요. 어떤 교회는 강대상 두 개 해야 된다는 거예요. 죽어도 안 된다는 거예요. 막. 어떤 교회는 강대상 한 개 해도 된다는 거예요.
강대상 위에 신을 신고 올라갈 것이냐 벗고 올라갈 것이냐. 오늘 정말 자연스럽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권영법 장로님은 신발을 신고 올라오셨어요. 아무도 뭐라 하지 않잖아요. 신발을 신고 올라올 것이냐 벗고 올라올 것이냐, 강대상에 와서 무릎을 꿇을 것이냐 의자에 그냥 앉을 것이냐. 여러분, 이게요, 지금 여러분들이 생각하지만 어떤 교회에서는 엄청나게 심각합니다. 이거 특별히 제가 어릴 때는 드럼을 쳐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 갈등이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심각했어요. 기타, 여러분, 한 날은 기타 다 없어진 날이 있습니다. 교회 안에. 지금도 사소한 문제로 분명하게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인데 아주 사소한 문제인데 이 갈등을 겪고 이걸 풀지 못하는 것이 있어요. 우리의 생각 속에 숨겨져 있어요. 굉장히 위험한 생각입니다. 이 가인이 아벨을 죽인 이유가 여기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가인은 나는 예배를 잘 드렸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하나님이 안 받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분노가 치밀어 올라가지고 자기 동생을 죽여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날은 가인의 예배를 받으실 때가 있겠죠. 그때는 아벨의 예배만 받으신 거예요. 왜냐하면 아벨의 태도, 아벨의 자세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예배자의 자세이기 때문에 하나님 받으신 거예요. 그런데 이 가인이요, 그 분노가 사그라들지 않아가지고 예배 때문에, 그래가지고 하나님이 내 예배를 인정하지 않았다, 목사님이 내 예배를 인정하지 않았다, 뭐 이래가지고 막 죽여버리는 거예요. 정죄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 때문에 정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배 드리고 싸우는 경우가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여러분. 두 번째 경우는, 경우인데 항상 이, 이, 이 갈등의 시초는 뭐냐면은 형식 때문에 갈등을 겪습니다. 형식. 이를테면 새로운 형식으로 예배를 드려야 한다는 사람들이 있고, 아니라니까 전통을 지켜야 된다. 여러분, 예배는 형식 안에서 드립니다. 형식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형식이 매우 중요하죠. 하지만 형식만을 고집하면 이상한 예배가 돼요. 초대교회, 제가 예전에 한번 소개한 디다케 같은 문서, 열두 사도가 적은 그 문서에 보면요, 그, 그걸 뒤다 보면 초대교회 때 드렸던 예배는 지금과 형식이 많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형식은 어떻게 돼요? 고정화될 수 없어요. 변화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배는 형식이 아니란 말이에요. 이걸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예배는 형식을 지키는 게 아니에요. 그 안에 있는 내용을, 하나님과 만나는 내용을 중요하게 여겨야 돼요.
세 번째, 어떤 특정한 장소에만 드리는 예배는 참 예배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교회당에 와서 드리는 예배는 예배고 교회당 바깥에서 드리는 예배는 예배로 아니라고 생각하는 생각이 들어있어요. 하지만 우리 기독교 역사 쭉 살펴보면요, 박해 시대 때는 특별한 예배 장소 있었어, 없었어요? 없었어요. 옮겨 다니면서 옮겨 다니면서. 그러니까 본질적으로 예배는 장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장소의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이 산도 아니고 저 산도 아니라는 거예요. 예루살렘도 산도 아니고 이 그리심 산도 아니라는 거예요. 예배하는 자는 어떻게 예배해야 된다고요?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된다. 여기에 답이 있어요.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사람의 태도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태도. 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저는 오늘 예배에 대해서 해답을 오늘 본문 사 장, 계시록 사 장 넘어가 보실까요? 이 계시록 사 장에서 그 답을 찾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계시록 사 장을 쭉 읽어보시면 천상에서 드리는 예배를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천상에서. 그 왜? 왜 천상에서 드리는 예배를 요한을 통해서 보여주느냐 하면은, 여러분 계시록을 읽어보면 계시록 이 장과 삼 장에는 일곱 교회의 이야기가 등장해요. 이 일곱 교회의 이야기는 이 땅에서 예배 공동체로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기록했잖아요. 그죠? 특별히 계시록 당시에는 교회가 로마 정부로부터 엄청난 탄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 목숨 걸고 예배를 드렸어요. 어쩌면 예배를 드리는 것 자체가 환난이고 고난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런 이 일곱 교회가 딱 있어요. 지상의 일곱 교회. 근데 이 사람들이 예배를 드리면서 엄청난 갈등을 겪었을 거예요. 예배를 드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갈등을 겪었을 거예요. 자, 그런데 계시록 사 장으로 딱 넘어가면 하나님이 요한을 하늘의 열린 문을 통해 가지고 하늘로 올라오게 하시는데 거기서 뭘 보느냐면 천상의 예배 장면을 딱 보게 하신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천국에서도 천상에서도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더라는 거예요. 그 예배는요, 우리가 지금 예배를 드리잖아요. 이 예배는 우리의 예배와 천상의 예배가 맞닿아 있는 거예요. 얼마나 여러분 영광스럽고 거룩한 자리인지 모른단 말이에요. 이게 여러분 그냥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의 예배는 이 땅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천상에서도 이어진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천국 가면 예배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지극히 크고 영광스러운 하늘 보좌에 거룩하신 이 하나님이 앉으셨는데 거기서 이십사 장로들과 네 생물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이십사 장로는 하나님의 백성을 대표하는 존재들입니다. 구약에는 몇 지파가 있죠? 열두 지파가 있죠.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 대표하는 거잖아요. 신약에는 몇 제자가 있죠? 열두 제자가 있죠. 그래 이십사 장로예요. 그러니까 신구약을 대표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대표가 하나님께 예배하더라 이 말이에요. 예배하더라. 네 생물은 뭐냐면은 하나님의 피조 세계를 의미하는 겁니다. 피조 세계를 대표하는 것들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온 세상 만물을 의미해요. 자, 그러니까 하나님을 대표하는 사람들과 백성들과 온 세상 만물이 누구를 예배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예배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예배가 이 땅에서만 있는 게 아니단 말이에요. 어떤 예배를 드리느냐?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예배. 이, 이, 여러분 이걸 잘 봐야 돼요. 오직 누구에게만 영광 돌리는 예배요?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예배를 드리더라. 자, 사 장 팔 절 구 절을 볼까요? 사 장 팔 절 구 절. 사 장 팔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네 생물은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고
네 생물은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고 그 안과 주위에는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시라고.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라 하시고. 이 네 생물이 하나님을 이렇게 예배하는 거예요. 구 절도 있습니까? 구 절, 구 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 네 생물들이 보좌에 앉으사 세세토록 살아계신 이에게, 하나님에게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돌리더라.
그 생물들이 보좌에 앉으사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돌리되,
바로 이게 예배라는 거예요. 이게 예배예요. 하나님께 세세토록 계시는 하나님에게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드리는 것이 예배의 본질이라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밤낮 쉬지 않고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드리는 거예요. 여기에 인간적인 의나 뭐 인정받고 싶어하는 마음이나 뭐 나의 바람이나 내 주장이나 이런 게 하나도 없어요. 오직 하나님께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리는 겁니다. 사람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예배드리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걸 잘 알아야 돼요. 우리는 사람에게 보이기 위해서 예배드릴 때가 많습니다. 그 다음 보실까요? 십 절 십일 절. 십 절 십일 절은 이십사 장로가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자, 십 절부터 읽겠습니다. 시작. 이십사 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에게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신 이에게 경배하고, 그 다음 보십시오.
이십사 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시작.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리매,
자기 관을 보좌 앞에 드렸다는 거예요. 이십사 장로가 뭘 드렸다고요? 자기의 관. 옛날 성경에는 면류관으로 돼요. 면류관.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관이 뭡니까? 그들이 땅 가운데 살면서 참 고난과 어, 그런 여러 가지 힘든 세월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신앙을 지켰으니 하나님께, 하나님 앞에 나올 때 하나님께서 칭찬과 격려와 위로와 하늘의 상급을 주셨단 말이에요. 이것은 이십사 장로가 하나님께 받은 전부입니다. 그런데 이 이십사 장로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때 자기의 관을 벗어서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자기의 가장 소중한 거, 이걸 하나님께 벗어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이, 이게 예배라는 겁니다. 십일 절도 볼까요? 십일 절. 십일 절은 시작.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됐습니다. 하나님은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다. 무슨 뜻이냐? 우리의 예배는 오직 하나님을 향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아멘.
그분이 영광받고 그분이 존귀해지고 그분이 찬양받는 것이 예배고, 우리는 예배, 그 예배에 집중해야 돼. 이게 천상의 예배고 우리가 드려야 할 예배라는 겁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묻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예배는 어떻습니까? 우리의 예배는 어떻습니까? 많은 예배자들이 이것을 놓치고 하나님이 하나님께 영광과 존귀와 찬양 드리는 것을 놓쳐버리고 형식적이고 외형적인 것에 목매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배가 갈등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으로 향해 있지 않습니다. 어디를 향해 있어요? 사람을 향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예배를 안 받는 거예요. 이사야서에서 무수한 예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수송아지나 어린 피를, 어린 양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왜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형식은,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형식은 하나님께 드린다고 하면서 자기 만족을 위해서 예배 드리는 자들이 너무 많아요. 자기 만족을 위해서. 그러니까 예배를 드리고도 이웃을 살인하는 거예요. 말로 죽이고 정죄하고. 그게 가인입니다. 예배 잘 드려놓고 사람 죽여버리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떤 마음으로 예배 드리십니까? 내 상황이나 내 기분에 초점을 맞추면 그 예배가 아니에요. 그냥 예배 형식을 수행하는 거예요. 예배 형식을 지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속에는 감격이 없습니다. 그래 놓고 우리 다음 세대들과 믿음의 후배들에게 예배 잘 드리라고 하면 그들이 예배를 잘 드리겠냔 말이에요. 여러분, 그런 말이 필요가 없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나와서 하나님께 영광과 존귀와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내 마음을 잘 준비해서 하나님 앞에 감격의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은 그 예배를 받으시고 은혜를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 감격의 예배를 드리는 모습을 보고 우리의 믿음의 후배들이 배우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는 가르치기보다 남에게 예배 코치하지 마세요. 먼저 여러분들이 예배를 드리십시오. 그게 우선이에요. 그게 안 되면 다 깨집니다. 만약 그렇다면 우리의 예배가 바리새인의 예배가 될 수 있어요. 여러분, 어디에 집중해야 되느냐? 여러분, 우리는 너무 시스템에 많이 집중합니다. 없으면 어떡할 건데, 여러분? 이거 다 없어지고 우리 교회 이, 이 예배당도 없어지면 어떡할 겁니까? 예배 안 드릴 겁니까? 우리 조명시설, 마이크 시설, 뭐 이, 이, 이런, 이런 시설 없어지면 예배가 안 됩니까?
우리가 어디에 집중하고 있냔 말이에요. 진짜 우리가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드리는 데 집중하지 않고 자꾸 다른 데 집중하는 거예요. 다른 데. 그런데 그게 갈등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 집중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게 진짜 예배자로 서는 거예요. 이게 안 되면 예배를 드리면서도 행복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여러 가지 준비를 해야 되고 또 준비 안 된 것, 또 뭐 여러 가지 뭐 부족한 것, 이런 것을 가, 생각하면 갈등이 생기기 때문에 주어진 대로 하나님 앞에서 감사한 마음으로 감격의 예배를 드리는 것이 첫 번째 예배자의 모습입니다. 이걸 버리면요, 다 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모여가지고 예배를 다른 사람들이 볼 때 잘 드렸어요. 그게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사람들이 볼 때, 이야, 그 예배 가니까 참 예배 아주 멋지게 드리더라. 그게 무슨 소용이 있냐고요. 내 마음이 빠져있고 내 감격이 빠져있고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그런 영적인 교류가 일어나지 않으면, 교제가 일어나지 않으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냐 이 말이에요. 우리가 다음 세대 아이들 예배를 잘 드려야 됩니다. 아니요. 교사들이 예배를 잘 드려야 돼요. 감격의 예배로 서야 돼요. 예배자의 모습으로 서야 돼요. 아멘이십니까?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빠지면 다 빠지는 거예요. 이리 되면 종교성이 되는 겁니다. 좋고 화려하고 보기 좋고 부드럽고 사람들이 볼 때 이야, 그런 예배 가니까 아주 뭐 아주 거룩하게 예배. 여러분, 이거는 다 빼야 돼요. 그냥 내가 하나님 앞에 단독자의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내가 지금 이 시간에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과 감사와 찬송을 드릴 것인가, 여기에 집중하면 답은 다 정해집니다. 여러분, 이 땅에 있는 예배시설, 예배자, 예배 어떤 시스템, 이게 완벽한 줄 아세요? 그렇지 않습니다. 불완전해요. 그걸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마시고 내 마음, 진짜 주님을 만나고 싶은 그 감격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